그나저나 층암고현 아래에 있는 그 구덩이 기억나? 큰 기둥이 떨어진 곳 말이야. 그때 우리가 떠나기 전에 일부러 한 번 더 봤는데 그 구덩이에 빛이 나고 있는 것 같았어. 이상하지 않아? 역시 너도 신경 쓰였구나. 시간 있을 때 가서 확인해보자. 우와, 여긴 여전히 음침하네. 조사만 아니었으면 절대 안 왔을 거야. 어? 저기 봐, 누가 있어!
여행자랑 페이몬? 이런 데서 만나다니 의외네.
연비잖아. 주로 리월항에서 일하는 거 아니었어? 왜 이런 외진 곳에 온 거야?
실은 이번 일은 조금 특별하거든. 층암거연 맨 밑이 이렇게 생긴 줄은 오늘 처음 알았어. 어? 아니지. 부탁 하나 할게. 날 찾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물어보면 날 본 적 없다고 해줘.
뭐? 무슨 말이야?
그런 거 아니야. 말하자면 길어. 아무튼 잘 좀 부탁해. 나중에 봐.
어라, 정말 가버렸네. 으, 어떡하지? 나 무서워. 법을 어기고 여기로 도망친 건 아니겠지? 혹시라도 엄청 무서운 일이면 어떡해? 순진에 빠졌구만. 이 복잡한 사회에서 최악의 경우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 혹시라도 무슨 일 있는 거면 우리도 연비의 공범이 되는 거야. 으, 연비를 도와줘야 하나? 고민되네.
아이, 이봐, 거기!
아, 왔어! 누가 왔다고! 근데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너희들이었구나. 여기에 휴가라도 온 거야? 오, 모습을 보아하니 요새 잘 지내나 보네. 나도야? <laughs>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야?
안녕? 난 아라타키파의 쿠키 시노부야.
아하하, 까먹고 있었네. 자자, 소개하지. 여긴 우리 아라타키파에서 제일 대단한 녀석인 시노부야.
오, 아라타키파 사람이었구나.
하나미자카의 강자라면 아라타키파에 들어오는 게 당연하지. 아라타키파 일은 대부분 시노부가 해결한다고 보면 돼. 너희들도 시노부가 잘 보살펴줄 거야.
형님의 친구라면 내 친구나 다름없지. 만나서 반가워, 여행자 페이몬.
뭘 좀 아는 친구네. 그럼 시노부라고 부를게.
응, 앞으로 잘 부탁해. 곧 너희에게 신세질 것 같은 예감이 들어.
근데 이토, 방금 시노부가 아라타키파 일을 거의 다 해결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시노부가 대빵 아니야?
페이몬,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대빵은 나지. 하나미자카 아라타키파의 형님은 나뿐이라고.
알겠어. 쓸모없는 대빵과 훌륭한 부하라는 거네.
뭐? 아, 됐다. 네 작은 머리로 이해 못하는 게 정상이지. 말해봤자 입만 아파. 본론으로 돌아와서 분홍분홍한 그 법률 어쩌고 하는 사람 못 봤어? 되게 유식하고 키는 별로 안 큰데 이상한 모자를 쓰고 있었어.
리월 출신의 법률 자문가고 이름은 연비라고 해. 너희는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본 적 없어. 누군지도 모르고.
아는 사이인가 보네.
난 아무 말도 안 했거든. 헛다리 짚지 마.
긴장한 거 보니까 내가 맞췄나 본데.
사람은 거짓말할 때 무의식 중에 눈을 이리저리 굴리게 돼, 페이몬. 걱정하지 마. 우린 아무런 악의가 없어.
연비를 알고 있는 거야?
알다마다 내 생명의 은인이나 마찬가지거든.
생명의 은인? 잠깐만. 그나저나 너희가 왜 층암거연에 있어?
이나즈마 쇄국령이 폐지된 소식 못 들었어? 시노부는 리월의 졸업증 가지러 왔거든. 난 시노부 혼자서 먼 길을 떠나는 게 걱정돼서 따라온 거야.
졸업증? 리월에서 공부했었어?
리월 동문학당에서 법학을 공부했어. 졸업 전에 가족들 보러 고향에 갔다가 쇄국령이 시행되는 바람에 몇 년이 지난 지금에야 졸업증을 받게 됐지. 리월항에 일 보러 갔다가 줄 서던 중에 형님이 천암군 병사와 마찰이 좀 생겨서 구속될 뻔했는데 다행히 지나가던 연비 씨가 도와주셨거든.
은인의 도움 아니었으면 리월에서 옥살이 할 뻔했어. 그래서 뭔가 보답이라도 해주려고. 그런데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하잖아. 그런 게 어딨어. 집 나오면 고생이란 말이 있잖아. 그래서 따라다니다 도움이 필요해 보이면 바로 나서려고 한 거지. 사나이라면 은혜에 보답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할머니가 그러셨어. 그 법률 자문가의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이 아라타키 이토가 꼭 돕고 말겠어.
정말 도움이 필요 없는 거면 어떡할 건데?
그건 <laughs> 그럴 리가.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
여행자. 응.
어, thank you. 바로 찾으러 가지. 아이, 시노부, 가자고. 은인님, 이 몸이 지금 바로 도와주러 가니까 딱 기다려.
고마워. 또 보자.
방금 일부러 이토한테 거짓말한 거지? 시노부가 네 말을 안 믿는 눈치던데. 아니면 이토가 계속 귀찮게 할 것 같으니까 연비한테 패 끼치지 않으려는 걸까? 시노부는 눈치가 빠르네. 하, 이제 더 이상 연비를 찾는 사람은 없겠지? 연비를 만나면 이 소식을 알려줘야겠어. 이제 저번에 그 움푹 파인 곳에 가서 한번 확인해보자. 봐! 연비도 저기 있어! 연비, 널 쫓아다니는 사람은 우리가 따돌렸어.
다행이야. 덕분에 살았어. 차림새가 화려한 그 사람은 정말 열정적인 것 같아. 평소였으면 친구가 됐을 텐데 오늘은 아쉽게도 할 일이 있거든.
무슨 일인데 이런 음침한 곳까지 온 거야? 설마 모험가로 전향하려고?
법률 자문가도 가끔은 이렇게 멀리 나와야 하는 상황이 생겨. 층암거연에는 한 유언 때문에 온 거야.
유언?
응, 고대 서적에서 유언 하나를 찾았는데 아마 과거에 어느 명인이 남긴 것 같아. 잃어버린 보물 하나를 되찾고 싶었나 봐.
그런 일도 법률 자문가를 찾는다고? 정말 고생이네.
유언을 대신 집행하는 것도 법률 자문가의 업무 중 하나지. 물론 이런 상황이 자주 있는 건 아니야. 층암거연도 오고 싶다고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알고 있었구나.
왜? 누구야?
어, 역시 있었네. 내 예상이 맞았어.
대단하신 법률 자문가께서 층암거연을 방문하는데 내 허락이 왜 필요하겠어?
야란이 있는 곳에선 내 말이 아무 효력 없잖아, 안 그래?
이 사람은 누구야?
이쪽은 야란, 리월에, 총무부에서 일하고 있다고 해도 되지? 아무튼 내 친구야.
물론이지. 마침 나도 이 일대에서 처리할 일이 있는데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네. 여행자와 페이몬은 나를 모르겠지만 난 너희에 대해 들은 적 있어. 너희는 이곳에 일 보러 왔겠지만 내 업무는 층암거연을 감시하는 거야. 규정상 내가 동행해야 하지. 하지만 이번엔 다른 임무가 있어서 계속 같이 다니긴 힘들겠네. 알아서 일들 보고 너무 큰 소란만 피우지 마.
뭐 좀 부탁하려고 했는데. 그간의 친분을 봐서라도 잠깐 시간 내서 이 유언장을 완수할 수 있게 도와주면 안 될까?
부탁할 땐 성의를 보여야지.
당연하지. 가이드를 초빙하는 것도 돈이 들잖아. 마침 평할머니가 좋은 찻잎을 주셨는데 괜찮으면 차를 대접할게.
<laughs> 일단 이곳에 온 이유부터 설명해줘. 그래야.
이봐, 거기!
이토가 다시 돌아왔어!
어쭈, 일부러 날 따돌렸다 이거지? 여행자, 어떻게 형제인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잠깐.
어? 당신은 누구야?
미안하지만 이 일대는 칭함의 주요 구역이라 외부인은 들어올 수 없어.
웃기는 소리! 경고판이나 울타리 하나 없는데 왜 못 들어가?
진짜 위험한 곳일수록 경고판으로 주의를 끌지 않는 법이지.
그렇게 중요한 곳이었구나.
여긴 함부로 출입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두 분이 따라오지 못하게 한 거고요. 안타깝게도 제 거절이 안 통했지만요.
여행자는 리월에 많은 도움을 줬고 연비는 리월의 유명 법률 전문가라 믿을만하니 이 둘이 이곳에서 활동하는 걸 말리지 않았지만 이쪽의 두 분은
무슨 뜻이야? 내가 안 유명해서 그래? 아니면 나한테 나쁜 의도라도 있을까봐?
그쪽을 잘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이곳에서 활동 못하게 하는 거지. 게다가 연비의 태도를 봐서는 그쪽 도움이 필요해 보이지 않는데.
허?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아? 마음을 읽기라도 했나?
하, 안 봐도 뻔한 일 아닌가? 당신이야말로 이나즈마에서 온 손님으로서 리월에 왔으면 리월법을 따르는 게 좋을 텐데.
너!
진정해요. 저 사람 말이 맞아요.
왜 갑자기 싸우는 거야?
큰일이야. 야란을 상대로 정면으로 부딪히면 안 되는데.
여기가 그렇게 특별한 곳인지 몰랐어요. 이제 알았으니까 당장 떠날게요. 다만 정말 위험한 곳이면 경고판을 세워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의견 고마워. 참고할게.
이대로는 못 가겠다면?
형님!
그럼 유쾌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겠지.
하! 당신 혼자 우리 둘을 이길 수 있다는 소리로 들리는데 대단한 자신감이군.
여행자와 연비의 친구라고 해도 내 경고를 알아들었으면 좋겠군.
하하, 재밌네. 아쉽게도 이 몸은 순순히 말을 듣는 성격이 아니라서 말이지. 그렇게 대단하면 어디 실력 좀 볼까?
잠깐, 여기서 싸울 필요 없잖아요.
아니, 난 꼭 안으로 들어가야겠어. 저 사람이 뭘 어쩔 건데?
<laughs> 내가 지금 농담하는 걸로 보여?
큰일이야! 이러다 둘이 싸우겠어!
잠깐! 이 일은 나 때문에 일어났으니 내 얼굴을 봐서라도... 큰일이야. 여긴...
말 돌리지 마! 이 몸은... 어? 으아!
아파라. 어떻게 된 거야? 너 괜찮아?
엉덩이 밑에 책을 깔았는데도 아프네.
이건...
여기가 어디지?
아, 아파라. 어이, 시노부! 그리고 내 형제, 은인! 다들 괜찮아?
하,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네.
우리 대체 얼마나 깊은 곳까지 빠진 거야?
방금 대체하던 중에 지면이 무너진 것 같아. 설마 원소의 힘 때문에...
난 잘못한 거 없어. 그렇게 무례하게 말하면 누가 들어도 화날 거라고.
외부인의 침입을 막는 게 내 일이야. 사실을 말하는 것마저 무례한 거라면 그쪽이 너무 유리멘탈인 거 아닌가?
뭐? 인생 폼생폼사 아니겠어? 이 몸은 양보 같은 것 안 해.
형님, 말로 못 이길 거면서 왜 덤빈 겁니까?
시노부, 지금 누구 편드는 거냐?
사실을 말한 것뿐이잖아요. 형님 마음은 이해하지만 다른 사람이랑 자꾸 싸우면 피곤해지는 건 저라고요.
가만 보니까 이토는 말빨로 야란도 못 이기고 시노부도 못 이기네. 기가 좀 죽겠어. 뭐? 이토랑 같은 취급하지 말아줄래?
이봐, 무슨 뜻이야? 시비 거는 거냐?
사실을 말한 것뿐이거든? 너 바보인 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
내가 바보라고? 그럼 넌 날아다니는 땅딸보다.
날아다니는 땅딸보? 으이, 열받아. 나도 이상한 별명을 붙여줄 거야. 이 소머리 청년! 흥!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아래로 한참 떨어진 모양이야. 위쪽 상황을 전혀 알 수가 없어.
이 정도 거리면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으니 다른 길을 찾아야겠군. 한창 수다 중에 미안하지만 너희들이 미리 알아둬야 할 게 있어. 층암거연은 리월의 신비구역이라고 할 수 있어. 몇 년 동안 광갱구역의 사고 때문에 봉쇄됐었지. 이곳에서는 뭐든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묻지 않는 게 좋아. 알면 안 되는 비밀을 알아서 좋을 것 없으니. 나도 적대적으로 굴지 않을 테니 너희도 비밀을 지키지 않아서 나와 얼굴 붉힐 일 없었으면 좋겠어. 출구는 내가 어떻게든 찾아볼게.
어? 가버렸잖아.
출구를 찾으러 갔나 봐요. 야라는 우리 중에서 위기 대처 능력이 가장 뛰어난 사람이니 가게 두자고요. 죄송해요. 관계자가 아닌 분께 의뢰인의 유언 내용을 발설할 수 없어서 두 분에게 사실대로 말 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제가 층암거연에 온 이유는 유언에서 말한 태위 나침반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오래전에 제 의뢰인은 그 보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에게 건네줬어요. 목격자의 말에 의하면 받아간 사람이 그걸 들고 층암거연으로 향한 이후로 행방불명됐대요. 역사적으로 보면 층암거연 일대에서 전쟁이 여러 번 있었죠. 그 사람이 전쟁에서 목숨을 잃었다 해도 전 그 보물을 찾아서 의뢰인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고 싶어요. 야란이 한 말도 전부 사실이에요. 층암거연에 위험이 숨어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느꼈을 거예요. 곤경에 빠진 이상 다 같이 나갈 방법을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은인이 그렇게 말한다면 좋아, 의리는 지켜야지. 이제부터 우린 모두 동료야. 그 거만한 녀석은 <clears throat> 그 녀석도 껴주지 뭐.
야라는 총무부에서 일하는 거 아니었어? 엄청 대단한 사람 같아. 아, 총무부에서 일하려면 기준이 높구나.
대외적으론 그렇게 말하고 다니지만 야란의 진짜 신분에 대해서는 알려줄 수 없어. 야란이 하는 일은 야란 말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만 해둘게.
무슨 일을 하길래 이런 외진 곳까지 와야 하는 거야?
그건 내가 잘 알지. 딱 봐도 모험가잖아. 뭐야, 그 표정은? 틀린 말도 아닌데. 우리가 딱 이렇잖아. 요즘 완전 쪼잔해졌다니까. 나도 같이 네 덕 좀 보면 어떻다고.
맞아, 여행자. 넌 페이몬의 대장이잖아. 대장은 부하들이 대장 덕을 볼 수 있게 아량이 넓어야 하는 법이야.
우리는 그런 관계 아니거든.
페이몬, 형님이 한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흥! 시노부 얼굴을 봐서 넘어가 주지.
내가 됐다. 형님은 내가 양보해야지.
지금 있는 곳은 설마 공문서에 기록이 되지 않은 또 다른 봉인된 장소인가? 이곳엔 대체 뭐가 있을지.
음식과 마실 물을 가져왔으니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우와, 소몰이 이토야. 너는 좀 모자라도 네 부하는 진짜 든든하구나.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 아니, 이 몸도 무지 똑똑하거든.
앞에 입구가 있는데 안에 길이 있는 것 같아.
무슨 길이지? 가서 확인해보자. 이런 곳에 비경 입구가 있다니 신기하네.
입구가 있으면 철구도 있겠지. 들어가 보자고.
주위에 있는 건 전부 오래된 리월 산바위 같아. 책에서 본 거랑 비슷해. 이 비경은 아주 오래됐을 거야.
<laughs> 무슨 소리지?
어? 서!
항마대성? 여긴 어쩐 일로...
나도 방금 위에서 내려왔어. 소리가 들리길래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
실수로 떨어졌어? 우리랑 같이 다닐래?
아니, 난 따로 할 일이 있어. 사람을 찾고 있어. 여긴 너희가 있을 곳이 아니야. 어서 돌아가.
으, 신출귀몰한 건 여전하네.
방금 그 형씨 포스 장난 아닌데 이 몸과 아주 비슷하군. 엄청난 사람인 게 분명해.
이봐 소몰이 청년, 어디서 온 자신감이야?
그 사람 혼자 행동하게 두어도 괜찮은 거야?
걔는 아무리 말해도 들을 사람이 아니야. 엄청 강한 녀석이니까 그냥 내버려둬.
여기서부턴 주위를 똑바로 살펴. 앞에 뭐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니까 준비 단단히 해.
너희를 동료라고 인정했지만 이 몸의 타고난 전투 능력으론 저 녀석의 설명이나 길 안내는 필요 없어.
형님.
아, 알았어, 알았다고.
난 야랑이 엄청 든든한데. 소몰이 청년, 넌 외국 손님이니까 사람들이랑 잘 지내야 한다고.
날아다니는 땅딸보, 넌 현지인인 척하지 말아줄래?